말씀을 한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아주 엄청난 부자입니다. 자기 아버지가. 아버지가 누구예요? 데라. 그쵸? 우리 그 아버지가 엄청나게 부자예요. 왜 부자일까요? 뭐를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어서 조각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이 어느 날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너는 네 아버지 품에서 떠나 우르와 갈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라. 성도 여러분, 이 설교를 몇 번 하는 것 같죠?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같으면은 이 말을 듣고 떠나갈 수 있을까요? 아버지가 엄청난 부자야. 지금으로 말하자면 100대 기업에 100번째 들어가는 기업일 정도는 되는 거죠. 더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자기 아버지가 지금으로 말하면 몇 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 이걸 내려놓고 떠나라는 거예요. 그렇죠? 어떨까요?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에는 내가 오늘보다 내일을 더 낫지 않기 위해서 불렀을까요? 아니죠. 내일을 더 희망찬 하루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부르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와 앉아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부르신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 와서 여기 앉아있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부르지 않았다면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올 수도 없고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벌써 2025년도도 9월 말이 되었습니다. 세월은 빠름을 다시 한번 저에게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작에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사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셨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게 하신 거죠. 마음을 감동을 줘서 오게 한 겁니다. 그리고 예배드리게 하는데 하나님이 왜 우리를 이 자리에 불렀나 하는 것입니다. 왜 불렀을까요? 어제보다 오늘이 낫게 하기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어제보다 오늘을 더 불안하게 만들려고 불렀을까요? 하는 것입니다. 나를 왜 이 자리에 불렀는지 우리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갈대 우리의 부잣집 도령님입니다. 아들입니다. 장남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같으면 사무엘이 일어나가지고 뭐라 그랬습니까? 조금 했었지요. 예? 제사장한테 가서 나 부르셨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모르는 사무엘이었습니다. 세 번이나 불렀습니다. 그런데도 못 알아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나를 부르시나이까? 우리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불렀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과거보다 훨씬 못한 미래를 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불렀을까요? 예? 아니죠. 하나님이 불렀을 때는 그의 하나님의 합당한 목적이 있어서 부르신 것입니다. 그에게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부른 것입니다. 절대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를 때 내가 살아온 삶보다 앞으로 살아가는 삶이 훨씬 더 잘못될 것이다 하고 불렀을까요? 아닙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부르지는 않았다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이 몇 세에 부름을 받았습니까? 예? 아브라함 몇 세에 하나님이 부름을 받았습니까? 이 물어보는 목사가 잘못이죠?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75세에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그렇죠? 아브라함은 우리의 조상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는 알으셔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의 조상이라고 성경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를 때 하나님은 분명한 약속을 해 줬습니다. 무슨 약속을 하셨을까요? 예? 내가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정집사 같으면 그렇게 될까요? 우리 마누라가 아름다운 여자가 있어, 정집사는. 그런데 자식이 75세나 됐는데 자식 하나 없어. 여자는 애를 잉태를 못해. 근데 내가 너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이해가 가십니까? 받아들일 수 있느냐는 얘기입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내 이름을 창대케 될 것이다. 만들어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한번 사라가 그랬죠. 사자가 내려와서 내 이맘때면 아들이 내게 잉태 그랬더니 뭐라 그랬어요? 웃었죠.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웃을 것입니다.
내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내게 복의 근원, 지금보다 뭘 더 복을 주겠다는 것일까? 처음 듣는 음성이죠. 우리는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처음 듣는 음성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은 그의 과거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미래의 삶을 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불렀지, 아브라함을 옛날보다 자기 아버지 때 있을 때보다 못하기 위해서 부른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분명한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부르시지 않습니다. 뜻이 있고 하나님은 생각이 있으셔서 부르십니다. 우리가 살아온 과거의 삶과는 전혀 다른 영광되고 존귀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삶을 살라고 우리를 하나님의 몸된 교회로 불렀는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꼭 마음에 다짐할 것이 뭔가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예? 나는 축복받기 위해서 부름받았다고 하실 입술로 여시겠습니까? 예? 이거 여셔야 되는 거죠. 나는 하나님께서 불렀다면 나에게 축복을 주기 위해서 부른 것이지 내가 축복 안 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부르신 건 아니다 하고 생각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요? 무작정 하나님이 부르시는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실수투성이잖아요. 아까도 대표 기도할 적에 욕심과 탐욕과 근심, 모든 것이 우리의 욕심이라고 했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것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떠나가지를 않는 겁니다. 저부터도. 그래서 맨날 근심이 내 머리에 가득 차 있고 내 머리에 딴 생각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이 들어오지 않고 또 내가 이루어질 기회가 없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축복받을 운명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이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2025년도 후반기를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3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3개월이 짧다면 엄청나게 짧습니다. 그렇지만 길다 하면 엄청나게 길은 시간입니다. 우리 초로 따진다면 3개월이 얼마나 될까요? 엄청난 초가 되죠. 시간으로 따진다 그래도 엄청나죠. 그렇지만 날짜로 따진다 그러면 초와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우리 생각할 시간이 있을 줄 믿습니다. 1초가 엄청나게 길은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왜 1초가 길다고 말씀드릴까요? 예? 우리 생각에는 1초 뚝딱 하면 끝나요. 그렇죠? 왜 길다고 생각할까요? 예? 뭐 때문에? 100m 설교 한번 했죠, 제가. 100m를 달리는 선수가 1등과 2등과의 차이가 얼마가 날까요? 0.0 몇 초로 이기는 수가 있습니다. 요걸로 2등 은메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1초라는 이 시간이 얼마나 길은 걸까요? 무지무지하게 길은 것입니다. 우리가 축복받는데 우리 발목을 잡는 것들이 아까 기도하신 대표기도에도 나와 말씀을 하더라고요. 탐욕이죠. 욕심입니다. 교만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축복받지 못하게 옴짝달싹 못하게 하는 것들이 우리 발목을 잡고 흔드는 것이 이것입니다. 마귀 사탄입니다. 우리는 축복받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 축복받는 것을 막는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털어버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부터도 그렇습니다. 이것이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관계없습니다. 그것을 버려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음혜선 권사님은 간증을 들으셨죠. 몇 번 제가 여기서 간증하죠. 박신혜 전도사님. 그가 난 놓고 기역자도 멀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학원 하는데 5층짜리 빌딩을 나중에 사서 봅니다. 근데 교회를 얼마나 열심히 다니는지 말도 못하게 열심히 다녔다고 합니다. 근데 이 학원생이 늘으면 늘을수록 엄청 많아지니까 어때요? 학원비를 가지고 학원비를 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달을 모으려 하니까 금액이 이만큼 되는 거예요. 그전엔 요만큼밖에 안 됐는데 11조가 이만큼이 되니까 사람의 욕심이 어떨까요? 이걸 11조로 하니까 어떨까요? 아까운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학생이 가지고 오는 수업료를 11조부터 떼어서 책상에다 서랍에다 넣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한 달이 아니라 일주일마다 11조로 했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랬더니 들어오는 수입에 정확하게 11조로 했더니 그가 어떻게 됐어요? 5층 건물. 나중에는 남편이 그렇게 이 가죽 혹띠를 빼가지고 호텔에서 두들겨 팼습니다. 이 여인이 무슨 죄가 있어요? 그 남자는 애가 둘이에요. 그리고 돈도 안 벌어 깡패요.
얻어맞아 가면서도 그는 그 남편을 보필한 겁니다. 나중에는 어떻게 됐어요? 그 남편이 전도사가 되어 그 박 전도사를 매일 집회에 모시고 다니는 기사가 된 겁니다. 변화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냥 붙이는 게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도 그의 박 전도사 말씀이 간증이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수원의 땅을 사놨다는 겁니다. 뭐 때문에 사놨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을 나 혼자 누릴 수가 없으니 뭐를 한다고 요양원을 짓겠다는 것이죠. 무료로 어르신들을 밥을 먹여주고 하겠다는 얘기죠. 그런데 지금 그것이 꿈이 이루어졌는지는 모르집니다. 벌써 엄청난 시간을 지났습니다. 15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제가 간증 들은 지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공짜가 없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끝에 가서는 반석 위에 세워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끗하게 포기할 거는 포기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향하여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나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바입니다. 우리가 축복받는데 또 축복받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과거에 대한 상처입니다. 저부터도 그렇습니다. 과거에 대한 상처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전진을 못하고 항상 제자리에서 동동동동 발만 구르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대한 상처는 열등의식을 가져오고 열등의식은 앞을 향하여 전진을 못하게 뒤로 후퇴하게 만드는 것이 열등의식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디 여인? 수가성 여자가 나오죠. 이 여자는 여섯 번째 남자에게 버림받았다는 생각을 가지고 불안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과연 이 여인은 첫 번째 남자한테도 버림받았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번째 남자에게도 버림을 받을까 봐 망설이고 있지 않을까. 머리가 지끈거리는 거죠.
그리고는 바깥에 나가면 다 어떻게 해요? 손가락질을 해서 그는 낮에 바깥에를 나오지를 않는 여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생각나는 구절이, 성경 구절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렇죠? 어딜까요? 한 여인이, 창녀인 여자가 바람을 피며 남자들을 하고 잠자리를 같이 하며 돈을 버는 여자를 이 유대인들이 끌고 나와 누구 앞에 끌고 왔어요? 예? 예수님 앞에 끌고 왔죠. 잘 들어보십시오. 질질질질 끌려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갖다 놓고 이런 여자는 돌로 패 죽여야 되겠다고 돌을 전부 주웠습니다. 그렇죠? 왜? 더러운 여자니까. 몸을 파는 여자니까. 그렇죠? 창녀니까. 예수님이 쪼그리고 앉아서 바닥에다 글을 쓰셨습니다. 그렇죠? 한마디 딱 했죠. 뭐라고 했습니까? 그렇죠? 제가 물어보는데 또 잘못이죠. 죄 없는 자는 돌로 쳐라. 너희들 죄 없는 자는 치라는 얘기입니다. 저 여인 돌을 던지라는 얘기예요. 그랬더니 한 사람 한 사람 돌을 땅에다 내려놓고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죄가 있는 사람입니다. 누구나가. 나는 깨끗해. 그 사람 저한테 데려오십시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앞으로는 죄를 짓지 말고 깨끗이 살아라 하고 한마디 딱 하고서는 네 갈 길을 가라고 그러죠. 그렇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저나 여러분들 그리고 또 모태서부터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은 그러시지 않을 것으로 믿습니다만은 제가 잘못 드리는 말씀인지는 모르지만 저 같은 사람, 그렇죠? 제가 믿음이 없어 이 자리에 주님을 몰랐을 때 모든 죄와 모든 것을 짓고 이 자리에 왔어. 왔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는 겁니다. 그렇죠? 나도 모르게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이 죄를 털어버리는 것을 주님을 만나는 길밖에는 없다는 것이죠. 주님 만나면 우리는 모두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이 저는 항상 인도해 주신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리기 전에 말씀드렸죠. 우리 전도사님한테 집에서 그랬습니다.
야, 주일 예배 내가 서 있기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주일 예배 전도사님 좀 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내가 가가지고 앉아있으면 축도만 할게요. 좀 하십시오 그랬더니 고개를 확 돌리더라고요. 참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졌는지는 그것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자리에 또 서니까 서 있을 만은 합니다. 힘은 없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이렇게 서게 되고 주님께서 또 세워주시니 감사할 나름입니다. 자, 여자가 얼마나 한심하면 남자 다섯에게 버림을 받고 지금 남자에게도 버림을 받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아주 머리에 그냥 꽉 차 있는 거예요. 또 손가락질 받는 것을 이 여자는 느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여자는 더 이상 사람들 만나기가 싫었을 것입니다. 불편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안 다니는 낮 12시에 수가성에 물을 길러 갔던 것입니다. 12시 낮인데 왜 이 여인은 물을 뜨러 갔을까요? 예? 사람이 안 다니는 12시. 왜 그 나라에는 12시에 사람이 안 달릴까요? 덥죠? 저쪽 나라이니까 엄청나게 더운 시대. 그래서 이 더운 나라에서는 11시나 되면 3시까지 일을 안 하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 여자는 버림받았다는 상처 때문에 사람들과 교제도 하지 못하고 홀로 지내는 버림받은 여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한테도 버림받을 게 아주 고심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바로 이 여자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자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는 물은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 말을 듣는 순간에 야, 저 물을 먹으면은 나는 여기 물 뜨러 안 와도 되지 않을까, 이 더운 날씨에. 그렇죠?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읽으셨죠? 오늘 14절 본문의 말씀. 이 여자는 예수님을 만나 드디어 이 여자가 가지고 있는 모든 상처를 깨끗하게 치료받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 여자가 계속해 그 상처를 가지고 있었다면 이전 평생을 버림받으면서 그것이 내 운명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갔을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내 운명이다 하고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상처에 뛰어넘었기 때문에 이 여자는 세상 사람들에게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증거하는 위대한 여자로 어떻게 됐어요? 변화되며 탄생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지나온 과거를 우리는 변화시킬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까? 내가 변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과거를 누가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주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밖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것, 그것을 베드로가 지울 수 있을까요? 누구 노래죠? 노래에 보면 지우개로 지우세요가 노래 하나 있죠. 그렇죠? 누구예요? 그 이혼한 여자 남자죠? 전영록인가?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것, 그 과거는 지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나온 과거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뒤를 돌아보고 아쉬워하여도 바꿀 수 없다는 것은 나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과거와는 다른 오늘을 살 수 있고 과거와는 전혀 다른 내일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clears throat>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베드로의 나중이 그런데 것처럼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결할 정도로 예수님께 충성하는 미래가 펼쳐질 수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어떨까요? 안 되는 일이 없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의 삶 절대로 변화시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 우리가 나이가 60이 다 넘었습니다. 자녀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자녀들이 다 있죠. 그렇죠? 거기다가 좀 나이가 되신 분은 손자, 손녀까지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그럼 오늘 아브라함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브라함이 몇 세에 애를 가졌어요? 낳았어요? 80세에 가졌죠. 이삭이라는 아이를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이 나중에 아브라함보다 못한 인생을 살았습니까? 예? 아브라함이 보다 못한 인생을 살았습니까? 이삭이? 아니죠. 엄청난 갑부인 것입니다. 누구의 덕 때문에? 아버지 덕 때문에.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가 헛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흐르는 물결은 자녀들 길로 흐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흘러서 손자에까지 흐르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천대까지 축복을 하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죄를 짓고 하면은 몇 대? 3, 4대까지 저주가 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지금도 이 말씀은 통하는 겁니다. 무서운 저주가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2025년도 얼마 남지 않은 한 해를 우리는 얼마든지 새롭게 만들어 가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2025년 전반기 과거와 다 흘러 보내는 결단이 이 시간 우리에게 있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어제 사는 사람과 내일 사는 사람의 다른 점이 무엇일까요? 변화되는 삶입니다. 오늘보다 내가 더 나을 삶을 살기 위해서 변화되는 삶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내가 한 자리도 더 먹고 기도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어제를 사는 사람은 목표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일을 사는 사람에게는 분명한 목표의 길이 열리게 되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세월이 많이 지나간다면 아직도 남아있는 후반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한 목표를 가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 목표를 세운 것을 분명히 이루는 여러분들이 되시라는 뜻입니다. 우리 1월 1일 되면은 우리 소원을 빌죠. 그렇죠? 그 소원이 주님 앞에 기도하며 이루어지는 것을 역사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아직 3개월 남았습니다. 이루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추억에 묻혀 사는 사람이고 내일의 사람은 비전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어제의 사람은 뭐예요? 추억에 묻혀 사는 사람이에요. 내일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은 어떻게? 비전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입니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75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자식이 없던 아브라함 얼마나 슬플까요? 사라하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부른 그 음성을 듣고 내가 큰 민족을 이루리라 하는 그 음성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그 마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렇게 내 자식이 내 후손에게 많을 것이다. 바닷가의 모래알 보면서 저렇게 내 후손이 많을 것이다. 이야, 나는 지금 자식도 없는데 어떻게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자식이 많아져? 또 하늘의 별같이 자식이 많아져? 했을 것입니다. 이런 꿈을 안고 아브라함은 살 수 있었던 것이 아닐까 저는 생각하는 바입니다.
어제를 사는 사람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후회하는 삶을 살아가지만 내일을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긍정적인 가능성을 믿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2025년도가 앞으로 3개월이 남았습니다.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남은 시간을 최선을 다하여서 열심히 전도하고 봉사하며 사명을 감당하며 지금은 비록 성도들이 얼마든지 아니지만 연약한 교회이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는 대로 교회를 부흥시키고 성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대로 쓰임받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부터 새로운 역사를 열어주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6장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제가 찬양을 불렀죠. 그렇죠? 무슨 찬양 불렀어요? 예? 어두워진 세상길인가요? 에바다를 부른 겁니다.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바입니다.